안녕하세요, 썬더볼트입니다. 주말 아침 일찍부터 번개를 치러 나갔는데, 항상 이렇게 뭐 아침에 와인딩을 가거나 아니면 아침에 카밋 이런 거를 가려고 그러면은 일어날 때 후회를 하게 돼요. 오늘도 주말인데 알람을 듣고 일어나가지고 비몽사몽한 몸을 이끌고 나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오늘 좀 많이 풀렸어요. 그래가지고 날씨는 풀렸는데 어제는 또 눈이 많이 왔죠. <laughs> 인제는 눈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인제는 갈 수가 없었고, 그래서 뭘 할까 하다가 요즘에 차 탄 사람도 거의 못 만났고 차쟁이들 모임도 거의 없었고, 그래가지고 가볍게 달리는 코스에 해장국집 하나가 있는데 거기 가면은 좋지 않을까 해서 국밥뻥을 쳤습니다. <laughs> 근데 또 좀 외진 곳이라서 오늘 몇 분이 오실지는 모르겠어요. 항상 이럴 때 긴장돼. 나 혼자만 가 있는 게 아닌가. 모처럼 미아타를 타고 가고 싶었는데 민자 상태인 AR1을 끼고, 아무리 날씨가 풀렸대도 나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<laughs> 전륜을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, 진짜 빨리 좀 랩 타임 찍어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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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날씨한테 거의 억까를 당하고 있는 느낌이에요. 12월 초에 서킷 간 이래로 서킷 가려고 하면 눈이 와가지고 쭉 못 갔는데, 그냥 국밥이나 먹으면서 좀 아쉬움을 풀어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벌써부터 와 계시네. <laughs> 이 산골짜기에 벌써부터 와 계십니다. 어디서 오셨어요? 인천이요?
네.
인천이면 1시간 걸릴 텐데.
한 50분 정도면 오더라고요.
50분?
네.
아, 여기 와보셨어요? 이 동네?
아니요, 여기는 처음이에요.
처음 와봐요?
네.
노면 괜찮으면은 잠깐 가볍게 달릴 수도 있겠다 했는데 여기는 안 될 것 같아.
올라가면서 젖어 있더라고요.
<laughs> 죽어 죽어. 저쪽 고개에서 올라오다가 괜찮나 하는데 딱 넘어오는 순간에 그 뒤로부터는 내려오는 길에 완전 속도 죽여가지고.
오다가 눈 안 봤는데 이쪽 동네에 들어오니까
여기 오니까 뭐 지금 다 아직도 눈이 막 엄청 쌓여 있어.
바들바들 바들바들 떨고 있어.
댕댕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너무 추워하는 거 아니에요?
쫄아서 그래요.
쫄아서 그래요?
새끼 이제 5개월 됐어.
아.
네. 어우, 야, 안 되겠다. <laughs> 야, 기싸겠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진짜로.
젠쿱은 잘 빌드가 되고 계십니까?
다음 주에 이제 강화 LSD 하고 그리고 매핑까지 하려고.
매핑까지요? 매핑은 좀 이제 꽝 터보 아니고 좀 중속 살리려고요.
네. 네. 그래가지고 거기 살리고 이제 타가킷도 지금 염두에 두고는 있는데 사실 타가킷이 필요 없어가지고 <laughs> 아직까지는 네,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건 아는데.
네. <laughs> 아니 근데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. 예, 있으면 무조건 좋아. 예. 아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그래도 오늘 벌써 이 아침에, 주말 아침에 살꽃자기에 국밥을 먹겠다고. 예, 이렇게 모인 진성 국밥충들. <laughs> 이제 여기서 좀 떠들다가 몇 분 뭐 더 오시거나 그러면 더 모아가지고 넘어갈 예정입니다.
타이어는 최근에 바꿔가지고 사계절로 원래는 서머 껴져서 나오는데.
편평이 높아서 원래 이렇게 차쟁이들 보이면은 잘 못 본 차 꼭 열어서 한 번씩 <laughs> 확인을 해보고, 예, 남의 차 뭐 돼 있나 이런 거 보고. 근데 보기 드문 또 아우디가 도착했습니다. 아침부터 열어서 여기 오면 좋더라고. 다 해장국? 네. 네. 8개 주세요. 먹방이요? 먹방을 해보려고 한번 몇 개를 찍어본 게 있는데 생각보다 그 먹방이 어려운 게 그 먹방 보면은 그냥 먹는 것 같잖아요. 근데 내가 찍어보니까 이게 맛있게 먹는 그런 느낌을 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.
그냥 74를 사시는 게
근데 그거 네이밍을 아무도
몰라요.
문제 제기를 안 했을까요?
저 진짜 한마디 하고 싶은데 이게 공식 명칭이 네, 공식 명칭 74야 아니면 74?
공식 명칭에
74.
나왔어. 나왔습니다. 아침부터 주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시고 또 든든한 새해 시작을 하시는 걸로. 여기가 이렇게 양이랑 그리고 선지랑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자주 오던 곳인데 가볍게 날씨 좋으면은 거기서 모였다가 타고 아침에 밥 먹으러 오면 좋겠더라고요. 뭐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. 생각난 김에 계속 앞으로도 종종 모이는 걸로.
엄청 푸짐하게 들었네요.
아니 가평이랑 아니면은 강원도 가려면은 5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못 일어나겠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.
저기는 그리고 나올 때도 차 많이 막혔어.
맞아요. 차 탄다기보다 그냥 국밥 먹는다 느낌으로 모여서. 그러니까 여기도 뭐 선지 못 드시는 분 아니면은 데려온 사람마다 좋아하더라고요.
되게 국물도 진한 느낌이에요.
네, 국물이 진해서.
다 먹진 않았지만 재방문 의사는 있네요.
설폰이 살짝 있긴 한데
245 끼려면은 camber를 좀 줘야 돼요. Camber 좀 주면 들어가고, camber 볼트 같은 걸로.
순정 캠버여가지고 지금
예.
땀나.
와. 완국밥. 아. 그게 잘 드셨습니까?
네.
드실만 하셨어요?
아, 맛있었어요. 후식까지 든든하게.
<laughs> 오늘 또 이렇게 즐겁게 아침부터 모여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게 차 얘기하고 시간 보냈습니다. 국밥 먹는 게 오늘 든든하게 속 채우고 재밌는 얘기하고, 앞으로도 좀 여러 번 열어볼까요, 국밥뻥. 앞으로 이제 또 많이 참여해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들 만들어 볼 테니까 채널 썬더볼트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